자, 이번 die는 on-call 스위치를 이용해서 하이패스와 그 다음에 전방 센서를 이제 제어하는 그런 die를 해봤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on call을 누르게 되면 전방 센서가 작동이 됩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sos 버튼을 누르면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
하이패스가 작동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하이패스가 꺼지게 되죠. 자, 그래서 on-call 스위치를 지금까지는 전방 센서 제어용으로 사용했는데 각각 스위치를 이제 별도로 어, 회로 구성을 해가지고 어, 각각 다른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봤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.